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 사주의 좋은 점을 어떻게든 찾아서 알려드리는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오늘 청계천에 나왔는데요. 날씨가 좋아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있고 이쪽은 청계천의 그 을지로 오가 쪽이에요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사주와 운에 관한 내용입니다. 우리가 사주를 분석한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. 또 운이라는 말도 많이 사용하죠. 새로운 십 년 대운이 들어왔다. 올해부터 운이 바뀐다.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. 그렇다면 사주라는 것하고 운이라는 것은 약간 다른 것 같은데요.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보시면 만세력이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사주팔자 그것이 바로 사주입니다.
여덟 글자.
그 밑에 숫자가 쭉 써 있고 육십갑자가 쭉 나와 있잖아요. 이것이 십 년 대운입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것은 일 년운이고요. 더 밑에 있는 것은 월운입니다. 그러니까 사주팔자라는 그 사주 네 글자 외에도 십 년 단위로 되어 있는 운이 있고요. 그리고 일 년 단위로 되어 있는 운이 있고 월운도 있고 하루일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운이라는 것은 이렇게 종류가 많이 있는데 이 두 가지가 이 운하고 사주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운이 들어왔다 혹은 나쁜 운이 들어왔다 뭐 이런 말을 하잖아요. 그러면 좋은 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그만큼 분위기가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새로운 대운이 들어왔다 이런 말을 했을 때 내가 나의 여러 가지 컨디션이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울하게 보냈지만 내가 그 운의 흐름상 봤을 때에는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사주하고 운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. 사주라는 것은 그 사람 자체를 나타내요. 이규호라는 사람이 있으면 이규호라는 사람 그 자체를 나타내는 게 사주팔자입니다. 그리고 이규호라는 사람의 주변 환경의 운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십 년 대운, 일 년운, 월운, 하루일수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주팔자는 그 사람 자체를 나타내고 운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주변 환경의 운을 나타내는 거예요. 나의 주변 환경이 어떻게 되느냐, 이걸 나타내는 거죠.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의 성격을 알고 싶다, 혹은 건강을 알고 싶다, 그럴 때에는 사주팔자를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성격이라든가 건강이라든가 이런 것은 그 사람 자체를 나타내잖아요. 그런데 만약에 나의 오십 대 운이 어떠냐, 나의 이십 대 운이 어떠냐, 나의 올해 운이 어떠냐, 이런 것을 알고 싶다면 십 년 대운, 일 년 운을 봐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주를 분석한다고 할 때에는 사주팔자라는 것하고 운이라는 것을 따로 나눠서 분석을 해야 돼요.
그러면 왜 나눠서 분석을 해야 되느냐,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나무와 바람의 관계를 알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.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는 나무가 있어요. 그런데 사람들이 저 홍길동이라는 나무는 어떤 나무냐, 저 나무의 일생은 어떻게 되느냐, 이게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홍길동이라는 나무를 한번 연구해 보기로 결정을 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홍길동이라는 나무를 막 연구를 하는 거예요. 이 나무가 대나무냐 소나무냐 전나무냐, 잘생긴 나무냐 못생긴 나무냐, 건강한 나무냐 건강하지 못한 나무냐, 막 연구를 합니다. 그런데 나무라는 존재는요, 자기만 올곧이 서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외부 환경이라고 할 수 있는 바람의 영향을 엄청 많이 받습니다. 바람이 세게 불면 나무가 막 흔들리면서 낙엽이 떨어지겠죠. 태풍처럼 강력한 바람이 불면 나뭇가지가 꺾이고 뿌리채 뽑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나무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자기 의사와는 상관없이 외부 환경이라고 할 수 있는 바람의 영향을 엄청 많이 받는 거죠. 그러면 이 나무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다고 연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무 자체도 당연히 연구해야겠지만 부는 바람도 같이 연구해야겠죠. 그래야 정확한 나무의 일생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 나무에 해당하는 게 사주팔자라면 부는 바람에 해당하는 것이 십 년 대운 일 년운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 십 년 대운 일 년운이 사주팔자보다 조금 더 중요하다고 봐야 돼요. 왜냐하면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주변 환경이 잘 따라주지 않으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. 반대로 좀 덜 똑똑해도 주변 환경이 잘 따라주면 그 사람은 성공할 수 있다고 봐야 돼요. 내가 사주팔자가 별로 안 좋은 사람도 흘러가는 대운이라든가 일년운이 좋은 운이 흐르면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사주가 나쁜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. 좋은 운이 들어오면 내가 얼마든지 기회를 잡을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. 이규호라는 사람, 그 사람은 생김새도 그대로고 성격도 대체적으로 변하지 않아요. 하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살려고 막 노력을 하잖아요. 그러다 보면 이십 대하고 삼십 대 운이 다르고 올해 운하고 내년 운이 다르다는 거죠. 그래서 좋은 운을 딱 잡았을 때 그때에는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올해 이천십구 년도가 시작이 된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. 제가 올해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올해의 운을 잡아라, 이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상당수의 사람들이 새로운 대운이 이제 시작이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십 년 대운이 새로 시작되기도 하고 일 년 운이 새로 시작되기도 하고 그리고 새로운 달, 월운이 새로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. 그러면 그때그때 운의 성격을 잘 파악을 해갖고 내가 얼마든지 기회를 잡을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죠.
좋은 운이 들어온다는 것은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느냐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자기가 바라고 있는 거. 예를 들어서 내가 좋은 사람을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. 좋은 이성을 만났으면 좋겠다. 혹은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. 혹은 내가 올해 어떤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 꼭 합격했으면 좋겠다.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바라는 게 많이 있거든요. 그런데 좋은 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생각하는 것이 이루어진다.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래서 물론 가만히 있는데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좋은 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얼마든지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운의 성격이 좀 달라요. 예를 들어서 어떨 때에는 재물운이 들어오고, 어떨 때에는 이성운이 들어오고, 그리고 어떨 때에는 직장운이 들어오고 그렇거든요. 그러면 아, 이번 달에는 이성운이 들어오니까 내가 좋은 이성을 만날 수 있겠구나. 혹은 올해에는 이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서 한번 연애를 해봐야지, 꼭 결혼을 해봐야지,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운의 성격이 좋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들어오느냐, 재물운으로 들어오느냐, 이성운으로 들어오느냐, 이런 것들을 사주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주 분석이라는 것이 상당히 유익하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투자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목돈을 들여가지고 내가 부동산을 구매한다든가, 어떤 가게를 하나 얻어가지고 장사를 한다든가, 이런 식으로 목돈을 이렇게 투자하거든요. 그런 것들이 모두 내 인생에 있어서 베팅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. 내가 투자한 돈이 어떤 얼마나 성공하느냐, 거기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의 흥망성쇠가 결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사업하는 사람들을 보면은요, 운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어요. 자신은 분명히 성공할 거라고 투자를 하는데 상황이 바뀌어갖고 손실을 보는 경우도 있고, 또 생각지도 않게 돈을 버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사, 사업하는 사람들을 보면 운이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인정을 하거든요. 그런데 사주라는 것이 좋은 게 뭐냐면 올해 운이 어떤지, 내년 운이 어떤지 이걸 알려준다는 거죠. 올해 운이 너무 안 좋다 그랬을 때에는 투자를 하는 것에 있어서는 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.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운은 여러분들이 다 극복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인생에서 십 년 대운이면 한 이 년이나 삼 년 정도 아주 유난히 안 좋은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그때그때 무대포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잘 대처를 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죠. 운이 너무 안 좋다 그랬을 때에는 투자를 하는 것에 있어서 다음 해로 넘긴다든가 이런 식으로 신중할 필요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사주 분석이라는 게 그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는 대단히 유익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사주팔자 여덟 글자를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 이것을 파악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운의 흐름을 보면서 아, 나의 운의 흐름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겠구나. 올해 운은 별로 안 좋으니까 내가 무리하게 투자 같은 건 하지 말아야겠다. 그런데 내년 운은 좋은 운이 들어오니까 지금 사귀는 사람하고 연애를 잘 해갖고 내년쯤에 결혼을 하는 게 좋겠구나. 뭐 이런 식으로 계획을 잘 세울 수 있다는 거지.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사주 분석이라는 것이 대단히 유익한 그런 가르침을 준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천십구 년 기해년이 시작이 된 지 아직 한 달도 되지 않았는데요. 올 한 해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청계천에서 사주상담가 이규호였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